안산 선수님 이거 영상 보고 계시다고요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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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맞으시죠? 여기 SS. 예, 안녕하세요. 예. 와, 대박. 진짜 멋있었습니다. <gasps> 가는동 때부터요? 아이고, 그럼 엄청 오래되셨는데? <gasps> 대박. 너무 나온 거 보셨다고요? <gasps> 그거 흑역사인데. 진짜 부끄럽네요. 찜질방 방송이냐고요? 나 광일아 여기 안산님, 오, 저 오늘도 시합장 가는 버스에서 기억 들으셨대요. 감사합니다. 헐. 광일아 안산님 여기 들어와 계셔. 인사드려. <clears throat> 제가 난로 발매를 얼마나 기다렸는지. 그러니까요, 난로 저희도 맨날 내고 싶다고 맨날 그랬었잖아요. 네, 빨리 내라고. 근데 기다리셨구나. 너무 늦게 내드려서 죄송합니다. <laughs> 안산 선수님의 화살을 찢어 내 심장도 찢어. 인정. 신예찬 화를 찢어. 엄청 재밌으시네요. <laughs> 친구 왈라리가 동문서답 발매할 생각 있냐고 생각해보고. 항상 뭐든지 생각은 있죠, 선수님. <laughs> 작은 덕후에 지나지 않으셨다고. 작지 않습니다. 저희의 히어로신걸요? 그니까 눈 내렸으면 좋겠다. 와, <laughs> 히어로와 대화를 하고 있다는 게 잘 믿기지가 않네요, 좀. <laughs> 세상에. 아, 너무 신기해요, 지금. 이미 다 모든 저희 전 국민에게 세상을 주셨습니다. Why am I crying? 아, 와우. 그니까 빨리 공연하고 싶네. 개화 라이브. 나중에 저희 콘서트 꼭 오세요. 오셔서 라이브로 꼭 꼭 저희 연주 봐주세요. 와서 같이 놀아요. 너무 신기한데? 저 지금 엄청 차분한 척하고 있는 거거든요. 아니, 시합 때보다 긴장된다고요? <laughs> 와, 저는 지금 식은땀이 나요. <laughs> 카메라를 못 보겠어요, 지금. 아, 예. 진짜. <laughs> 아니, 선수님이 엄청 재밌으시네. 너무 좋네요. <laughs> 예찬님이 생각하시는 루시 가을 노래 알려주세요. 화인파 킹정입니다. 제가 훨씬 더 영광. 전라도 영광입니다. 죄송합니다. 저희 아빠 영광에서 태어나셨거든요. 고향이 영광이세요. 어렸을 때 생선도 영광굴비 처음 먹어봤었거든요. 네, 제 마지막 생선이긴 했는데요. 아무튼 영광굴비입니다. <laughs> 계속 계절을 바꾸시네. 아이고. <laughs> 선생님, 말씀을 잘하시네요. 덕질 짬바가 있으시대요. 그 중에 저희가 있어서 참 다행입니다. 영광 굴리입니다. <laughs> 네. 와. 안산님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 너무 멋있었습니다. 제가 더 사랑합니다.